자, 이쪽인가요?
네.
네!
카드 지급기.
카트.
자, 카트 지급기가 있는데 이건 뭐죠?
이걸로 일단 1단계 미로.
1단계 미로.
아.
자, 이거 먼저 간 다음에 미로에 입장하는 건가요?
카트미로에 카트미로.
네, 미로는 여기로 옵니다. 여기를 깨면은.
미로 엄청 긴데?
어.
이거 10분 안에 가능한 건가요? 아, 여기는 여러분들 멤버분들도 지급해드리겠습니다.
네, 깨봤습니다.
멤버분들도 열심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
오!
야! 좋았어!
봤어, 한다.
야, MS14 조용히 아이엠
자, 악어의 사비 뜯어갈 수 있는 기회 오늘 있습니다. 여러분들 협동해서 다 하면 그만큼 제 사비, 제 돈으로 나가는 거니까요. 제 돈 다 뜯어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야.
자, 그러면은 문 열겠습니다.
그냥 팡팡 다 쏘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겠습니다.
자, 3, 2, 1,
문 열어라! 문상에 다 굶주려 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et's go!
있어요?
10, 9, 8, 7, 6, 5, 4, 3, 2, 1, 땡!
8, 7.
<laughs> 게리 쩔어. 아, 넘어오지 말아주세요. 요리 어딨어요? 자, 게리 쩐다. 자, 아쉽습니다.
아쉽다.
게리 0초 때 딱 도착했는데 들어오지 못했어요.
아이, 잠깐만요, 아버님 저 와보세요.
어디요?
그 이름표 보고 온다고, 이름, 저 팁 해보세요.
네.
이름표 보고 오면 된다 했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제가 들어갔어요.
네.
여기 이름표가 보이는 거야! 근데 여기 이 하얀 블럭을 클릭하면 텔레포트 되지 않고 계속 좌클릭 우클릭했는데 안 되는겨. 여기 표면 보니까 이 표지판 클릭해가지고 기다려달래. 그래서 뿌듯하게 딱 기다려서 리액션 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 클릭하니까 처음 지점으로 돌아가네?
<laughs> 자, 아까 이거 방송에서 얘기했어요. 님 마이크 귀에 대고 말했어요. 자, 금블럭방 낚시라고.
레알?
아, 여기 어디야?
자, 야, 한 분 계속 뺑뺑 돌다가 죽었어.
아이고.
너 뭐해? 뭐야, 왜 돌아가?
이분들 끼셨어요. 이분들 끼셨어요.
이거 어디야?
야, 저분들 뒤로 돌아가는데?
<laughs> 그것도 운이에요.
여기. 뭐야, 이거 왜 돌아가?
야, 저분들 뒤로 돌아가.
야! 아, 여기 어디야?
<laughs> 야, 달자 뒤로 돌아가.
여기 어디야? 아! 결국 죽어!
Yeah! How? Thank you very much so much. 마사나나.